빵이야 진짜.
빰빠라밤 빰빰빰빰빠밤. 자, 이게 말로만 듣던 수원 왕갈비 치킨. 이것은 치킨인가 갈비인가? <laughs> 빠바바바바바바바.
자, 일단은 들어서 다 보여드리고
육회했어. 이야.
드세요.
이게 오징어 볶듯이 가까이 찍으면은 핏대가 나가더라.
어, 어 멀리 찍을게.
어, 잘 잡혀. 어. 먹어보세요.
돌려줄게, 돌려줄게, <laughs> 돌려줄게, 돌려줄게 내가.
<laughs>
어. 또 이 지랄지랄 하고 또 이제는 또 그 나경원이한테 사람들이
야, 나경원, 나, 나 아베 그만하고 치킨에 대한, 수원 왕갈비 통닭에 대한 고도군의 맛 평가를 한번 먼저 얘기해 주세요.
너무 짜증나 진짜. 여기 나 이거 내가 먹었던 한 몇 년 동안 먹었던 최, 치킨 중에 최악이에요.
왜, 어떻게 최악이야? 일반 후라이드랑 맛이 어떻게 다른데? 일반 양념치킨이랑 왜, 왜 맛이 다른 거야?
그냥 짜장면에 갖다 처발랐어.
그, 소문에 의하면 돼지갈비 양념을 후라이드에 부었다는 맛평가가 있던데, 그거랑 더 비슷해? 아니면 짜장 소스를 후라이드에 부은 거랑 더 비슷해?
맛없는 거 분석하게 하지 말고 그냥 안 먹는다니까.
슬기 형 어때요?
나는 단맛이 너무 강해서 조금 안 좋은 것 같아. 단맛이
근데 원래 나이 먹을수록 단맛 싫어하지 않나? 어린 애들 단맛 좋아하고.
그래도 약간 이제 이게 닭강정 단맛 같은 거 아니고 약간 좀 질리는 단맛?
난 교촌 가서 그냥 못 만들어서
아, 교촌치킨, 간장치킨이랑 좀 비슷한 맛이 나네? 생각해보니까.
교촌치킨 간장치킨 훨씬 맛있어.
그게 이건 짜장면이라니까?
아니 짜장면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만들면 중국집 안 가거든.
그냥 들쩍지근한 그 짜장면 맛.
아니 얻어먹는 주제에 이런 얘기하기 정말 그런데 <laughs> 너무해. 아니 그 부분이야 그 부분.
뭐 나는 그렇게 뭐 맛없다라고까지 느끼진 않고, 왜냐면 나는 일단 기본적으로 치킨을 안 좋아해. 일 년에 배달치킨 한 번 먹을까 말까. 그리고 유일하게 먹는 치킨이 그나마 후라이드. 집 옆에 용성치킨이 있어가지고 가끔 이제 맥주 한 잔 여름에 생각날 때 먹긴 하는데, 그래서 그런지 나는 왜 맛없다, 맛이 없다고 못 느끼는 이유가 뭐냐면, 내가 생각하는 치킨 맛은 그냥 치킨이 기본적으로 나는 싫어, 맛이 없어. 원래 다. 어떤 치킨은 다 맛이 없어. 그래서 그냥 어, 이게 왜 맛없지라는 느낌이 있었어. 원래 맛없는 거 아닌가. 그냥 아, 왕갈비 치킨은 이런 맛이구나. 역시 내가 예상했던 거랑 크게 다르지 않은.
그러니까 양념에다 설탕을 이상하게 때려 넣으면은 쓴맛이 나는데 쓴맛도 나고
치킨을 못 먹겠어.
자, 왕갈비 치킨은 무슨 맛이냐면은 치킨에 돼지갈비 양념 소스를 넣어서 졸인 맛이에요.
설탕이 빼놓고.
그리고 이거를 카피하는 다른 집들하고
내 식성이 그냥 안 먹히고 싶지 않아.
맛 차이는 아마 얼마큼 졸였냐, 그리고 설탕을 얼마큼 덜 부었냐의 차이 정도로 이게 맛이 좀 다르지 않을까.
차라리 이 소스에다가 겨자 스타일로 맵게 해가지고 약간 카레, 이게 카레, 이게.
어쨌든 중요한 건 이 집이 수원 왕갈비 통닭의 원조, 남문 통닭.
그러니까 망했지, 씨발.
처음에 <laughs> 만들었다가 반응이 안 좋아서 사라졌지만 극한 직업이라는 영화에서 느닷없이 수원 왕갈비 통닭이 나오는 바람에 급작스럽게 다시 살아나서 이 망해가는, 아 이렇게 말하면 되구나. 이 손님이 없던
아, 여기다 담아주는 거 다 왕갈비냐? 여기다 담아주는 게 다 왕갈비야?
여기 담은 게 있는 거 다 왕갈비야.
아, 그러면
정말 전화위복이라는 게 무엇인지 명확히 보여주는 한 사례로 기록되지 않을까 싶네, 진짜.
아니, 한편으로는 한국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그 이 맛 감각 자체가 별로 좋지가 않다. 그거를 증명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. 이게 뭐야?
자, 이상으로 수원왕갈비 통닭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